태블릿을 살지 노트북을 살지 망설이고 계신가요? 무조건 HP 엔비 삼백육십으로 사세요. 오늘은 엔비 삼백육십 투인원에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십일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백육십이만 구천 원인데 현재 십구만 천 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단돈 백사십일만 구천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십일 퍼센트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노트북을 골라야 할까? 태블릿과 노트북 중 고민이었다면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성능입니다. 노트북을 사용하는 이유는 빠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아닐까요? 따라서 선택 시 가장 중요한 것은 씨피유와 같은 성능을 확인해야 합니다. 노트북의 성능은 씨피유와 메모리 속도, 저장 장치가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씨피유는 에이엠디의 라이젠 시리즈가 우수하고 메모리는 십육 기가바이트 이상을 추천합니다. 램 속도는 디디알사나 디디알오가 최신 램 기술입니다. 저장 장치는 엔브이엠이가 에스에스디의 인터페이스 중 하나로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무게입니다. 태블릿의 최대 장점은 넓은 화면 대비 휴대성입니다. 때문에 휴대성을 위해 무게를 최우선으로 확인해봐야 합니다. 엘지전자의 그램이 무게를 강조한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휴대성을 위해서는 일 점 오 킬로그램이 넘지 않는 무게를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의 크기, 해상도, 패널 종류, 화면 재생률은 꼭 확인해야 후회가 없습니다. 휴대성을 고려해 균형이 좋은 크기는 십삼에서 십사 인치가 적당하고 해상도는 천구백이십 천팔십 픽셀이 풀에이치로 주력 모델에서 갖는 스펙입니다. 패널은 티엔보다는 아이에스피 광시야각을 추천하고 화면 재생률은 초당 육십 개의 프레임을 표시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보통은 육십 헤르츠로 높을수록 좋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업그레이드가 아예 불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확인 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HP 엔비 삼백육십 투인원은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가벼운 무게의 고사양 백이십 헤르츠 삼백육십 도 컨버터블 투인원 제품 그냥 이거 사세요. 터치펜으로 빠른 작업과 함께 생생한 색재현이 미쳤더라고요. 풀에이치디를 넘어선 이천팔백팔십 천팔백 해상도의 오엘이디, 아이에스피 광시야각, 화면 재생률 백이십 헤르츠 고주사율로 끊김없이 부드러운 고화질 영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일 점 삼구 킬로그램으로 가볍고 휴대성이 미쳤습니다. 디자인은 매끄럽게 처리되어 심플하고 고급스러워졌습니다. 투인원 제품답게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컨버터블 타입으로 태블릿 피씨와 노트북 작업 목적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HP 엔비 삼백육십 투인원 노트북은 최신 프로세서를 탑재해 그래픽 작업과 영상 편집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씨피유는 라이젠 칠 시리즈의 팔 코어, 십육 스레드를 지원해 멀티태스킹과 멀티코어 작업이 원활합니다. 램 속도는 디디알사 가장 빠른 규격의 저장 장치인 젠사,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탑재되어 더욱 빠르게 파일을 읽고 쓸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C타입 피디 충전이 가능해서 편의성이 높고요. 프리미엄 폴리 스튜디오로 생동감 있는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답니다. 최근에는 화상회의를 많이 하는데 내 주변 배경이 지저분해서 걱정되셨죠? 엔비 삼백육십은 지능형 영상 채팅 기능을 지원해서 자동 프레임과 배경 흐림을 지원해서 너무 편해요.
특히 화장실 갈 때마다 락 걸기 번거로운데 자리를 뜨면 화면이 자동으로 꺼지고 접근 시 빠르게 켜져서 너무 편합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이나 블루투스 제품을 여러 개 연결할 일도 많은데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해서 네트워크 사용도 너무 편리하답니다. 이상으로 two in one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엔비 삼백육십 투인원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엔비 삼백육십 투인원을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